네, 반갑습니다. 이번 시간에는 신촌 2대 신촌 지역에 있는 마포 아현 뉴타운 첫자리 신촌 호반써밋 아파트 모집 소식인데요. 이대역 나오면은 바로 45m에 위치하고 있고, 네, 청약통장이 필요 없는 그런 아파트가 되겠습니다. 본 아파트에 대해서 문의사항 있으신 분들은 여기 대표번호 연락 주시면은 상담원 바로 연결해서 바로 상담 진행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영상 진행하겠습니다. 네, 먼저 마포 아현 뉴타운의 마지막 프리미엄이라고 이름이 붙여져 있네요. 호반 신촌 호반 서밋입니다. 여기 보면 이대역이 보이시고요. 이대역에서 45m 거리에 위치하고 있습니다. 네, 사업개요 보고 가시겠는데요. 사업지 위치 마포구 염리동 9번지 1원이고요. 총 288필지로 구성이 되어 있습니다. 대지가 2종 일반 지구지역이고요. 건축 규모는 지하 2층, 지상 24층으로 만들어지고 10개 동 및 커뮤니티 센터, 복리시설들로 구성이 되고요. 총 세대수 602세대로 만들어집니다. 비교적 대단지로 들어가는 세대수가 되겠고요. 세대 타입은, 면적 타입은 25평, 여기 그 다음에 34평, 그래서 25평이 362세대, 34평이 240세대 해가지고요. 총 602세대로 구성이 됩니다. 반경 1km 이내에 뭐 이대역 주변은 뭐 잘 아시겠지만은 뭐 어지간한 편의시설은 다 들어가 있고요. 4km 이내까지 보시면은 더더 주변이 잘 편의시설 내지 학군, 그 다음에 뭐 교육환경, 교통환경 등이 잘 갖춰졌다는 것을 뭐 알 수가 있겠고요. 뭐 서강대, 연세대, 이화여대가 인접한 명품 학군이고요. 네, 주변에 뭐 신촌 문화거리, 홍대 문화거리, 그리고 뭐 유명한 신촌 뭐 세브란스 병원, 그리고 또 현대백화점, 뭐 이마트 등이 근처에 전부 포진하고 있습니다. 네, 사업지의 위성사진인데요. 이대역 여기 5번 출구가 바로 보이시고요. 대각선 방향으로 첫 번째 블럭부터 시작해서 이런 모양으로 되게 뭐 깔끔한 모양으로 사업지가 영역이 구분되고 있습니다. 뭐 지적도로 보시는 부분인데요. 아까 말씀드렸던 288필지가 바로 요 안에 들어와 있는 필지 수가 되겠습니다. 네.
현장 모습인데요. 보시면 이렇게 뭐 오래된 건물들, 뭐 보통 이런 뭐 빨간 건물들은 뭐 40년 정도 됐다고 보시면 되는데요. 40년 이상 된 노후 주택들이 밀집되어 있는 지역이고요. 네, 그 지역에 이제 예전에 재개발 재건축 방법으로 진행됐던 거를 현재 이제 지역조합 방식으로 변환해 가지고 염리사구역 지정을 해서 진행이 되는 상황이 되겠습니다. 네, 말씀드렸던 기존의 염리사구역 정비구역이 이제 해제가 되고요. 네, 아현 재정비 촉진지구 염리사구역 해제되면서 이제 새로운 방식으로 사업이 가능하게 되었습니다. 네, 주거 밀집 지역이라는 내용의 이제 그림이고요. 주변에 이제 신규 분양 아파트, 마포 자이 아파트, 프리스티지 자이 아파트의 모습입니다. 24평, 33평, 45평 이렇게 그 구성이 되었다는 내용이고요. 프리미엄만 무려 이렇게 많은 금액이 형성이 됐다는 내용이 되겠습니다. 네, 다음은 이제 조감도가 되겠고, 약간 바뀔 예정이기 때문에 조감도는 조금 참고해서 보시면 되겠습니다. 이런 형태로 환상형 구조로 배치가 될 예정에 있습니다. 예. 단지 배치도가 되겠는데요. 이쪽에 좀 북쪽 방향인데, 네, 보시면은 여기 주황색깔 배치도가 25평이 되겠고요. 84 타입이 이제 이렇게 파란 색깔이고요. 세로 타입으로 남북 방향으로 3개 동은 84 타입이 되겠습니다. 네. 다음은 이제 세대 평면인데요. 약간 바뀔 예정이지만 참고하시고요. 559제곱미터 25평은 362세대로 구성이 되고, 이렇게 이제 두 포베이 형태로 진행이 되고, 여기 보시는 요거 이제 가변형 벽체가 되겠습니다. 네, 다음은 이제 84제곱미터 240세대가 되겠고요. 하나, 둘, 셋, 넷, 네, 포베이가 되겠습니다. 예. 현장과 유사하게 똑같이 만들어 놓은 모델하우스의 모습인데, 상당히 깔끔하고 세련된 톤으로 만들어진 모습이 되겠습니다. 이 냉장고 모습도 보시겠고요. 다용도실, 그다음에 주방의 창도 깔끔하게 잘 만들어져 있고요. 네, 이렇게 이제 아늑하고 편안한 느낌을 주는 주방의 모습이 되겠습니다. 다음 욕실의 모습이고요. 네, 이거는 침실 모습입니다. 거실도 굉장히 아늑한 느낌으로 다가오고 있습니다. 네, 거실에서 본 모습이고요. 이건 이제 작은 방, 이건 이제 팬트리, 넓은 팬트리, 길고 넓은 팬트리가 만들어지고요. 이건 또 작은 방.
예, 애기방. 예. 이렇게 좀 더 멀리서 본 모습입니다. 예, 59 타입 25평 입구의 모습이고요. 네, 이상으로 신촌 호반써밋 아현뉴타운 첫자리, 이대역 45m 청약통장 필요 없는 그런 아파트, 선착순 동호지정으로 진행된 아파트, 예, 영상 진행해드렸고요. 본 아파트에 대해서 문의사항은요, 신촌 호반 서밋의 문의사항은 여기 나가는 전화번호나, 예, 이쪽으로 연락 주시면은, 예, 성심껏 답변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담당 직원 바로 연결돼 가지고 상담 받아보실 수 있습니다. 시청해주셔서 대단히 감사하고요. 좋은 시간 되시길 바랍니다. 감사합니다.